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오늘 후쿠오카는 맑음입니다. 날씨가 좋아서 차로 코스트코에 가보려고 합니다. 생필품은 코스트코에서 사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두 달에 한 번 정도 가고 있어요. 운전은 한국인 여자친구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차는 집에서 조금 떨어진 주차장에 세워놓기 때문에 차가 있는 곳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항상 패밀리마트에서 커피를 마셨는데 오늘은 세븐일레븐에서 사볼게요. 후쿠오카 시내에는 코스트코가 없어서 그나마 제일 가까운 후쿠오카현 히사야마 마치까지 가야 합니다. 여기는 시골이긴 하지만 도시고속도로로 20분밖에 안 걸려요. 여러분도 코스트코 자주 가시나요? 한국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처럼 비슷한 마트가 있지만 일본에는 코스트코가 유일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수요가 더 높아진 것 같아요. 저희는 선택지가 코스트코가 밖에 없어서 한국이 너무 부럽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코스트코 말고도 다이소 등 여러 가게들이 모여 있습니다. 참고로 이 코스트코는 일본 전국에서 최초로 생긴 코스트코라고 하네요. 1999년에 오픈한 생각보다 오래된 곳입니다. 저한테 코스트코는 놀이동산이랑 비슷한 존재라 항상 들어가기 전에 설레는 마음입니다. 코스트코 연회비도 이런 설레임을 돈으로 산 거라고 생각하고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일본 코스트코는 매장 안 촬영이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어서 일단 쇼핑 빨리 하고 오겠습니다. 쇼핑 끝났습니다. 코스트코에 처음 봤을 땐 아무거나 막 샀었는데 요즘엔 정말 필요한 것만 사고 있어요. 쇼핑한 물건은 이따가 보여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푸드코트에서 치즈버거와 피자 한 조각을 사왔습니다. 이것도 코스트코에 오는 목적 중 하나입니다. 밥도 먹었으니 이제 후쿠오카 시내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집에 가기 전에 근처 쇼핑몰에 잠깐 들렸다 가려고 해요. 지유라는 유니클로보다 좀 더 저렴한 버전 같은 곳인데 원래는 옷만 파는데 요즘엔 화장품도 있네요.
本当だ。すごいな。
좀 이국적인 미키마우스가 있네요.
이 자바점은 예전부터 좋아하던 곳인데 추천합니다.
これがバジルとかパクチーとか。
全部かわいい。
かわいい。
ヒノキの香り。ヒノキかわいい。ヒノキのこれあ、かわいい。これかわいい。これめっちゃかわいいね。
반려동물 용품도 귀여운 게 많아서 고양이 집사인 저도 많이 쓰고 있어요.
これな。
確かにこれ見たら全然うちのはこれが全然うちの。
ああ。
あ、なんかかわいい。
このティッシュかわいいね。
이 고양이 스크래처 너무 귀엽지 않나요?
でもデカフェは
집에서 원두가 다 떨어져서 스타벅스에서 사려고 합니다.
うん。これ。
これ、
ティラミスモーカの売り切れだ。
에스프레소 아포가토 프라푸치노도 같이 샀어요.
すごい。
완전 귀여운 고양이 침대가 있네요.
めっちゃ喜ぶ。
저희 둘 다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미 저희 집에는 너무 많은 고양이 사료램이 있어서 안 사기로 했습니다.
値段がいろいろあるな。安い。
리치야 미안해.
スーパーカップ。
これかわいいな。
집까지는 가까운데 너무 다리가 아파서 렌탈 자전거를 이용했습니다. 1분에 6엔 정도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산 물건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시리얼. 한국에서 유명한 거라는데 먹어본 적이 없어서 사봤어요.
あ、女優。
예쁜 밥그릇 10개 세트도 저렴하게 구입했어요. 이 English 머핀을 저는 제일 좋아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게 아침에 먹기 편해서 좋아요. 휴지랑 키친타올도 코스트코 거만 사용하는데 만족스럽습니다.
베이비. 코스트코 베이비.
みーちゃん。 <laughs> あ、こっちこっちこっちこっち。
여름용 쿨베개도 저렴하게 구입했어요. 아까 쇼핑몰에서 머그템블러도 구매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일본이나 후쿠오카의 새로운 점을 소개할 예정이니까 꼭 지켜봐주세요. 그럼 안녕.